안녕하세요. 메이커즈 어학원에서 Chemistry 대표 강사를 맡고 있는 Kelda Park 박소혜 쌤이라고 합니다. 네, 저희가 드디어 이천이십 년 AP exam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. 벌써 이제 삼월 봄방학 스케줄표를 이제 비디오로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어, 찍는 영상은 이제 AP Chemistry 이천이십 년 시험을 준비하는 유학생들을 위한 비디오가 되겠습니다. 네, 제가 준비하는 수업은 이제 삼월 봄방학과 또 Final Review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삼월 봄방학은 아무래도 아이들이 다 들어오는 스케줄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한 달 내내 <laughs> 수업을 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언제 join을 하든 동일한 내용으로 이 주 동안 수강을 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매일매일 세 시간씩 수업을 하고 기본적으로 practice test, mock test들이 숙제로 있고 그것들을 풀어와서 이제 저희가 go over를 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요. 이제 토요일에는 두 번의 mock test를 학원에서 시간을 재서 직접 풀어보도록 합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이 주 수강 내용이 이제 제가 진행하는 커리큘럼이고 그것에 플러스 <laughs> Final Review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어, 제가 정말 최종 쪽집, 쪽집게 특강을 이제 시험 막판에 아이들을 <laughs> 위해서 이제 저의 어, 모든 것을 갈아 넣어서 masterpiece 같은 수업을 이제 오월 이 일과 오월 오 일에 진행을 하는데 오월 칠 일이 시험입니다. 그래서 저도 매년 제가 이것을 무슨 내용으로 쓸지를 모릅니다. <laughs> 매년 정말 모든 것을 갈아서 <laughs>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Final Review 총정리, 정말 중요한 것들, 시험에 꼭 나올 만한 것들, 그리고 어, 자주 나오진 않아도 중요한 것이 있고요. 또 자주 나오는 것들도 어떻게 깊이 있는 이해를 가져갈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총정리를 하면서 이천이십 년 시험에서 특별히 더 좀 더 포커스해서 봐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예측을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습니다. 이 부분은 이제 유학생들이기 때문에 브이오디로 진행을 하고 또 이제 개별적인 큐 앤 에이 질문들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총 십사 회로 어, 저의 어, 정말 <laughs> 어, 제가 가장 이제 아끼는 AP Chemistry를 어떻게 제대로 가르치는가에 대한 수업을 아이들에게 어, 제공을 하고 있고요. 모든 수업은 브이오디로 제공을 하고 또 출국 후에도 사월에 공부할 충분한 엑스트라 세트들을 이제 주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. 이제 핵심 내용을 총정리를 합니다. 아이들이 아무래도 이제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도 까먹었던 부분들 <laughs> 많고 하다 보니 전체적인 총정리를 하지만 어, 사실 이게 문제풀이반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처음부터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설명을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핵심적인 부분들로 구성이 돼서 리뷰를 하게 되고요.
또 이제 유형별로 꼭 중요한 문제들을 풀어보게 됩니다. 그러면서 좀 더 아이들이 깊이 있는 <laughs> 이해를 갖게 해서 정말로 AP Chemistry 실력이 향상되어서 mock test를 매일매일 풀어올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드는 것이 저희 목표고요. 다양한 응용 문제, 최근에 recent한 exam들을 많이 풀어보게 될 예정입니다. 네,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만약에 너무너무 개념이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들은 어 이제 부족한 부분은 비디오로 비디오 강의로 좀 보충을 해서 catch up을 해야 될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, 보충하더라도 이제 개인 수업을 하거나 개념에만 포커스하는 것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이제 잘 모르겠는 부분만 빨리빨리 <laughs> 해결을 하면서 정말 어떻게 응용이 되는지, 어떤 것이 real exam 스타일인지를 아이들이 충분히 소화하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많은 boarding school들 또 private school들의 경우에는 사월에 이제 mock exam이나 아니면 전체 시험들을 뭐 쌤이 만드신 거든 College Board mock exam들을 보면서 지피에이에 <laughs> 넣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충분한 이해를 문제를 바탕으로 가지고 가는 것이 정말 자기 것으로 소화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에프알큐는 매일매일 <laughs> 저희가 스캔을 해서 첨삭을 하고 또 정확한 피드백, 또 이제 성적표 이런 것들이 나가게 되고요. 지속적인 관리, 또 수업에 대한 브이오디들 이런 것들이 제공이 됩니다. 이제 이 아이들이 아직 SAT Chemistry를 안 본 경우에는 이제 유월 SAT Chemistry 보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어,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아이들 상황에 맞게 개별적인 상담을 통하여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<laughs> 이렇게 어, 제 비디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어, 이제 믿고 맡겨주시고요. 저희 봄방학 수업 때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